안녕.
오늘 컨디션은 좀 어때? 괜찮아?
언니 오늘
기분?
효정아 오늘도 예뻐.
오늘 기분 어때요?
네?
기분 어때요?
기분이요? 좋아요.
올라온 거 봤어.
어티 올라온 거 봤어.
효정아, 뮤비 너무 귀엽던데?
올라온 거 봤어.
봤어요?
어.
네.
어때요?
귀여워요.
안 추웠어? 근데?
안 추울 때였어.
아, 그럼 다행이다 그럼. 추워 보여가지고.
추워 보여?
어, 바람도 많이 부는 것 같아.
허리 끄는 게 너무 귀여웠어.
가사에 바다가 있어요. 그래서 바다를 어쩔 수 없이 갔어.
어쩔 수 없이 간 거야?
어? 회복? 아니 아니.
<laughs>
아니 회 먹는 거 근데 갑자기 아니 근데 원래는 그 이렇게 쇼츠 떴잖아요.
아.
근데 그게 회사에서 요새 브이로그 쇼츠를 많이 만든대. 근데 나보고 브이로그 이렇게 찍재. 그래서 그래 이렇게 찍는데 갑자기 우리끼리 마지막에 다 같이 우리 밥 먹자 이러고 다 같이 밥 먹고 회 먹고 있는데 갑자기 쇼츠 회 먹는 거 찍을까 이러고. 그리고 오마이걸다.
오.
아까 나오고 있었어요.
저것도 계속 나와.
근데 그랬는데 회 먹는 거를 찍자 해서 찍었는데 갑자기 이거 상했다.
<laughs>
그 뮤비 말고 브이로그 따로 나와요. 브이로그 없어.
아.
회사에서 찍은 이제 콘텐츠가 있지.
아, 너무 예뻐. 귀여워.
언제까지 이뻐질 거야?
아닌데.
뭐가 아니야.
너무 거지 같은데 지금.
에이.
아니야.
아니야, 예뻐.
언니 너무 귀여워요.
라디오는 내가 너무 맨날 혼자 하니까 너무 거지 같았어.
아니, 너무 좋은데 무슨 소리야.
안녕. 어? 이거 해?
귀여워.
아빠.
오늘도 화이팅. 조심.
왜 못할 뻔.
효정. 효정. 효정아 선물.
어? 언니 왜 받아주실 거예요? 楽しかったですか？
됐다.
ありがとう。 고마워. 조심히 가.
오늘 수고 많았어.
배고파. 나 요새 점심 좀 늦게 먹어가지고 저녁 못 먹었어.
너무 웃겼는데. 너무 맞다. 내일 위버스 라이브가 있어.
오.
몇 시에?
몰랐지? 6시 넘어서 할 것 같아. 잠깐 하고 왔어.
근데 내일 너무 춥대요.
어?
내일 너무 춥대요.
아, 내일 춥대?
응.
오, 알았어.
따뜻하게 입고 와요.
따뜻하게 입고 올게요. 바이바이.
조심히 가요.
오늘도 수고 많았어.
수고했어.
많이 왔네.
안녕.
어, birthday?
현호 오빠.
아, 어, 축하한다, 남자친구.
현호 오빠 today. Birthday.
안녕.
안녕. 오늘은 뭐 좀 먹었어?
바나나 먹었다.
에?
바나나? 바나나만?
다이어트 해?
바나나만?
바나나.
왜?
바나나 어때?
어?
천천히 먹어야지.
지금 혼자 다이어트 중.
일요일 때문에?
어?
일요일 때문에?
토요일 때문에.
아,
다이어트 안 해도 돼.
다이어트 안 해도 돼.
그리고 토요일 날 드레스 입거든.
예쁘겠다. 무슨 색이야?
색깔 아직 안 정했어. 둘 중에 하나인데 아직 안 정했어.
아, 아직 색깔.
청아님은 다이어트 안 해도 된다며.
어?
청아님은 다이어트 안 해도 된다며.
아, 청아님은 안 해도 되지.
너도 안 해도 돼.
어?
어차피 끝나고 가서 또 먹을 거 아니야?
안 먹어.
오늘 야식 먹으면 말짱 도루묵.
나 약간 고찐 금바 좋아해.
야, 몸이 안 좋아.
그래서 급하게 좀 한 3일, 4일 정도 저녁 조금 야식 조금.
너 벌써 빠진 것 같아.
나 좀 빠진 것 같아. 어제는 거의 못 먹었어.
먹어.
좀 먹어야 돼.
먹으면서 빼야지.
괜찮아.
아니, 어제는 약간 몸살 이슈거든.
그 몸도 할 수 있잖아, 메이크업. 쉐딩 막 이렇게.
안 돼. 팔토는 안 될 것 같아.
팔뚝 가리는 걸 입고 가자, 그러면.
드레스가 다 노출이 있어.
어디에?
안 돼, 지켜.
여며. 여며 줄래?
여러
오늘도 수고해. 화이팅. 잘 볼게.
시작이 됐네.
아, 효정 누나 오늘도 수고하셨어요.
효정아, 이거 받았어.
수고했어. 수고했어.
수고했어.
오늘은 사인을 나눠드리러 왔어요. 근데 잠깐만, 이게 30장이거든요? 될까?
될 거야.
되겠죠?
그럼.
30장? 안 될까?
될 것 같은데?
어쩔 수 없어. 먼저 앞에 있는 사람부터.
앞줄부터 갈게요.
좋아.
어쩔 수 없네요.
좋아.
여기서부터.
일요일 봐.
아, 부럽다 이러면. 나는 왜 안 주는 거지?
일요일 날 뭐 있어요? 바이바이.
고마워, 효정아.
짱이야.
형 일요일 날 봐.
일요일에 만난 사람.
자요.
당첨됐어요?
네.
아, 맞아 맞아.
너무 좋아가지고
당황하게 굉장히 멀어.
다음에 또 해주면 되지.
좋아해 주시고 많이 준비하고 있어.
효정이만 있으면 돼.
아니야, 근데 나 혼자서 나 약간 혼자서 그렇게 하면 처음이야. 거의 처음이잖아.
맞지?
그래서 살짝 궁금하고. 잘 부탁해 그날.
우리도 잘 부탁해.
효정아.
언니 그거 모자 귀엽다며 모자 써봐.
모자가 이런 모자야.
아, 귀여워.
귀여워. 최고.
귀여워요.
귀여워.
완전 귀여워요.
별로네 반응이.
아이, 귀여워.
얼굴 예쁘니까.
와, 와, 최고.
최효정이 패션이다.
효정아. 여기 부르셔.
언니, 일요일에 배용회 같은 것도 해줘?
뭐라고?
배용회.
내용회가 뭐야?
배웅.
배웅해, 배웅해.
아, 배웅회?
어.
배웅회 같은 거.
지금 계획하면 되겠다.
배웅회?
어.
배웅회가 있어?
그냥 인사.
배웅을 할게 그냥. 배웅을 할게 무대에서.
효정아.
바이바이. 바이바이.
누나 수고했어요.
효정아, 진짜 얼굴만 있으면 돼.
야, 얼굴 아니야, 나 얼굴만 먹고 사는 사람 아니야.
얼굴만 있으면 돼. 야, 얼굴만 2시간 세워놔도 돼. 어, 아닌데?
맞는데?
에? 거짓말 치지 마.
나 진짜 얼굴만 있으면 돼.
나는 얼굴, 나는 빅맨이 아니잖아. 나는 이렇게 조그맣고.
그래서 더 소중한 거지.
어? 효정아 예뻐.
세상에서 제일 큰 사람이야.
미안.
잘 가.
잘 가요.